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이수영 교수님 밑에 지금 박사학위 지도를 받고 있는데요. 마지막 제자입니다. 그래서 교수님께 누가 되지 않는 마지막 제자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그 대규모 판매 시설에서 방화구획을 좀 완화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대상이 어딘지 개요하고, 그 다음에 그 완화받은 방화구획 특수 설계한 기본 방향, 그 다음에 관련 기준 검토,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제 성능을 검증하고, 거기다가 이제 완화를 받다 보니까 더 강화시킨 내용들이 있어요. 시설들을. 그래서 그 부분 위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용어를 방화구획을 완화받다 보니까 특수설계라는 용어를 썼어요. 특수설계. 그래서 이 대상은 어디냐 그러면은 high rack을 가진 라지 볼륨의 판매 시설입니다. 그러니까 층고가 한 12m 가까이 되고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 시설만 해도 한 18,000 막 이 정도 되는 그런 대규모의 라지 볼륨을 가진 판매 시설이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6.5단 rack이에요. Rack인데 저기다 물건을 저장하는데 storage height가 한 9.4m, 그 다음에 층고가 한 12m 가까이 되는 그런 공간을 가진 판매 시설입니다. 이 판매 시설이 이제 화재가 발생을 해서 방화구획을 해야 되는데, 국내 기준은 이제 스프링클러 설치하면 3,000 스퀘어 미터마다 이제 구획을 해야 되는데, 구획을 해서 연소를 확대를 방지하고 인명 피해를 방지하고 재산을 보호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그 스토리지에 high rack에다가 물건을 적재를 하고 이동을 하다 보면 rack 차가 rack를 운전하는 기사, 그다음 rack 차들이 뒤로 좌우로 막 회전을 하면서 운반을 해야 되는데, 방화구획을 이렇게 너무 잘게 자르다 보면 회전하고 이런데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턴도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해외 디자인을 보면 rack에 방화구획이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3층마다 해야 되기 때문에 하긴 하는데, 지게차가 이동하는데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지게차를 운전하는 사람의 근로자의 안전에도 문제가 있어서 좀 완화를 받아야 되겠다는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완화를 받으려면은 뭔가 좀 더 패시브적이고 액티브적인 시설들을 더 해야 되는데 라고 출발을 했습니다. 뒤에 화재 안전을 위한 대책은 따로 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화구획을 이제 완화받으려고 그러니 연구 국내 이제 논문도 한번 조사해보고 그럼 면적을 얼마로 할 것인가는 해외 코드를 준용을 했어요. 영국에 있는 BS 9999도 하고 그다음 미국에 있는 Building Code IBC도 한번 준용을 해보고 그렇게 해서 면적을 정한 다음에 시뮬레이션을 해서 OK가 나면 아, 그 정도 성능이 확인이 돼서 그럼 설계에 반영을 하자, 이런 절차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해외 거를 저희가 코드를 조사를 해서 유럽 코드입니다. BS 9999인데 섹션 31에 보면 compartmentation에서 방화구획 내용이 나와요. 그 중에 우리 건물은 rack식 창고와의 판매 시설은 사실 B4에 해당합니다. 저게 A, B, C가 있는데 A는 평상시에 깨어 있고 건물 빌딩이 굉장히 빌딩을 잘 아는 그런 용도를 A 타입이라고 그러고 B는 깨어 있으나 빌딩에 익숙치 않은 불특정 다수가 들어온 판매시설 쪽, C는 잠자는 주로 숙박시설 위주인데 A, B, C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상점이니까 낮에 깨어는 있으나 빌딩에 익숙치 않은 B, 그 중에서 B4 high rack에 굉장히 물건이 위험한 물건이 있어서 B4에 해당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화재 조기 진압용 완전 불을 끄는 스프링클러 설비가 있다 보니 단계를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B3, B2, B1 위로 올라갈수록 화재 성장률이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B4는 ultra fast, B3는 fast, B2는 medium, B1은 slow. 화재 성장률을 가지고 저렇게 영국은 유럽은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B2까지 올리겠다. 원래는 B3는 B4지만 B2까지 올리면 오른쪽에 보면 multi storage 해서 층수가 많은 그런 건물에 4층까지 방화구획을 완화받을 수 있다는 것을 BS 코드에서 일단 4층으로 정의를 내렸고요. 그 다음에 IBC 미국 코드에서는 이제 내화 구조에 따라서 건물 높이하고 면적을, 바닥 면적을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방화구획하고 좀 다른 내용인데 타입 1, 2, 3, 4, 5가 있는데 저건 내화 시간이에요. 타입 1은 적어도 내화 시간이 주요 구조가 3시간 이상, 타입 2는 1시간 이상이 되는데 타입 2 중에서도 mercantile style M에 4층 정도가 최대고 면적은 바닥 면적은 21,500까지 제한을 두게 되어 있습니다. 내화 시간 1시간 했을 때. 그렇지만 여기도 스프링클러를 하면 저 층수를 3배까지 키울 수 있고 그 다음에 면적은 2배까지 맥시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프링클러를 했을 때 우리가 지금 한 약 2000 square meter를 2배로 키우면 한 4000까지 역시 완화받을 수 있겠구나. 미국 코드, 유럽 코드를 정의를 내렸습니다. 준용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이제 원래는 화재 그 건축법에 따라서 방화구획을 하면 6개의 존으로 나눠야 되는데 적어도 4개만 하겠다. 많이는 완화 받으려고 하진 않았어요. 한 번에 오케이 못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 4개 존으로만 좀 완화 받겠다 해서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시면 뭐 3,000 이내로 하다 보니까 한 6개 존이 나왔는데 특수설계 완화를 좀 받겠다 해서 4개 정도, 원래는 4,000씩 해서 더 줄이려고 그랬는데 첫 번째 이게 challenging이기 때문에 건축법을 완화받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한 4개 정도로만 완화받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을 화재를 돌리고 그 다음에 피난을 돌렸는데요. 화재에 대한 것들은 발열량 이런 것들은 실제 그 rack 화재를 테스트를 해서 한 자료를 저희가 받았고요. 그 다음 피난은 인원을 다 저희가 실제 우리 국내에서 하는 소방법에 대한 성능서에서 나오는 그 피난 인원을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피난 시뮬레이션 공간 구성에 사람을 다 심은 표정이고요. 그 다음에 화재는 좌측에 있는 건축법 6개 케이스, 그 다음에 줄여서 4개, 완화받은 4개 케이스를 화재를 돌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보면 가시거리가 가장 critical point인데 피난하는 시간하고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피난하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건축법이든 완화받은 것든 다 오케이가 났어요. 다만 그 존에서 가시거리가 존마다 가시거리하고 피난 시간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더니 오히려 방화구획을 완화받은 게 시간차가 더 안전하게 좀 길게 나왔어요. 아마도 large volume, 볼륨이 더 커지다 보니까 연기를 거둘 수 있는 공간이, 추경 공간이 훨씬 커지니까 하강하는 시간이 길어져요. 그래서 오히려 여유 시간이 길어지는 현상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앞에서 완화를 받으려고 했는데 그럼 그거 말고 강화한 거는 완화해 줄 테니 너희가 강화한 거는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저희가 화재 조기 진압 스프링클러로 제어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꺼버리는 ESFR을 적용을 다 했습니다. 다 하고 그 다음에 소화수온도 가장 높은 한 시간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가 물량이 한 2,000톤 저장을 했고요. 국내에 한 3, 55, 3, 6배 정도의 물량을 지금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제연 고천장 large volume이라서 밑에서 하부에서 극기를 하고 상부에서는 250도씨에서 2시간 가까이 되는 좋은 팬들로 직접 존마다 뭐 기본 4대에서 많게는 6대로 해서 연기를 완전히 바로 빼는 그런 시스템을 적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피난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옥외 racking area 쪽에 있는 통로에 바로 면하는 쪽에다가 외부 계단 2m 폭의 옥외 피난 바로 노출된 계단을 다 설치를 하는 걸로 건축적인 것도 강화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건물 용도도 그대로 유지하고 안전도 유지하는 방화구획을 완화해 주십시오 해서 기존 설계보다 3200, 최대 200 정도 사실은 더 완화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방화구획 설계 기준을 해외 거를 준용을 하고 시뮬레이션을 검증을 하고 완화해주는 대신에 액티브적인 거, 패시브적인 거를 더 강화를 해서 방화구획을 완화받은 그러한 사례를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질문해 주십시오.
질문. 이거 어디서 완화받으신 거예요? 이 중앙소방안전, 소방안전위원회인가 뭔가 그거에서 소방.
이거 저희가 이제 사실은 이거 포함해서 두 개를 완화를 받았는데 한 개는 이제 이게 건축법이죠. 그 방화구획 완화하다 보니까 건축법이라서 중앙소방기술심의위원회에서 받은 건 아니고요. 각 지자체의 구청 건축인허가청에서 저희가 받았어요. 그래서 강남 쪽에서는 강남구청, 요거는 이제 고양 쪽인데 고양시청 뭐 이렇게 해서 받았습니다. 근데 좀 건축이다 보니까 좀 많이 까다로웠어요. 그래서 좀 고생을 뭐 위원회도 여러 번 열고 자문도 받고 많은 이제 그런 이렇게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서 간신히 간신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laughs> 완화해 준 게 아니고 어마어마한 시설들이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challenging 목표는 이제 더 크게, 더 크게 하는데 지금 또 우리나라는 더 지금 강화되고 있죠, 방화구획에. 그래서 앞으로 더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질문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 분야에서는 왜 안 하세요? 우리 예, 말씀하세요.
<laughs> 억지로.
그 발표하신 내용 중에 액티브랑 패시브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잘 그 단어의 개념을 이해를 못해서 그런데 설명을 좀 해주시면.
네. 글쎄, 말 그대로 이제 액티브한 거는 불이 났을 때 이제 실제적으로 불을 이제 끄는 쪽, 실제 설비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패시브는 구획을 하고, 그 다음에 막고 덜 번지게 하는 건축적인 그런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